안녕하세요, 려독입니다. 오늘은 40만원대 사무용 견적부터 400만원대 1tier gaming PC까지 다른 데 거 볼 필요도 없이 핵심만 추려낸 13개 가격 거품 싹 걷어내고 가성비 농도 진하게 준비한 딱 13개의 견적을 한 달간 기다리느라 고생하셨을 여러분들을 위해 최대 20만원 이상의 할인까지 먹여서 소개해드리는 2024년 4월 월간견적 시간입니다. 이 영상 하나로 지금 시장에서 제일 잘 나가는 견적을 제일 저렴하게 구매하시고 구매하신 제품을 잘 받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저희 려독컴퓨터에서 판매하는 모든 PC는 무려 3번의 외관 검수와 불량 테스트를 진행하고 출고해드리고 있습니다. 조립 시작하기 전에, 조립 다 끝내고 포장 전에 총 3번씩 외관 검수를 해서 고객님께 도착하는 PC가 흠 하나 없이 깔쌈하게 도착하게끔 해드리고 있고요. 출고 전 빡센 과부하 프로그램 테스트를 통해 이상 없이 완전한 100%의 성능을 낼 수 있게 세팅해서 출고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낮은 확률로 발생할 수 있는 부분까지 체크해서 보내드리고 있다는 거죠. 타 업체들과 차별화되는 총 3번의 외관 검수와 불량 테스트, 저희가 자신있게 팔 수 있는 이유입니다. 또한 저희 려독컴퓨터에서 판매하는 모든 PC는 부품 간 호환 문제를 완전히 없애기 위해 네이버 컴퓨터 분야 지식인 1위의 경험과 조립 경력 13년 차인 저 려덕이의 눈썰미와 방대한 경험, 그리고 설립 초창기부터 근 5년 반 가까이 저와 함께하고 있는 저의 오른팔 전문 테스터 직원과 함께 24시간 가까이 밤새가며 A사, G사, M사, S사 등 유명 브랜드들의 부품 간 조합을 비교, 실질 성능과 사용자 경험에서의 부드러움을 최우선으로 하되 시스템의 안정성과 호환성에 문제가 없으면서도 가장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으로 구성한 견적이니 믿고 구매하셔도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다른 영상 볼 필요 없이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게임 끝이다 이거예요. 이렇게 예쁘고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견적이 고객님 품에 안길 때까지 어디 다치지 않고 조심히 갈 수 있도록 섬세한 에어캡 포장은 물론이고요, 업계 최고 수준의 두껍고 단단한 포장 박스 안에 바닥 3중 완충 포장, 그리고 가다가 박스 터지면 안 되니 3중 테이핑까지 포장에서도 원가 절감 없이 정말 아낌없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가끔 가다 보면 박스에다 그냥 대충 부품 박스 테이핑 해버리고 통째로 에어캡 감아서 보내는 업체들이 있는데, 저희 려독컴퓨터 포장과 비교해보시면 이건 뭐 그냥 다른 세상 수준이죠. 최종적으로 고객님께 도착하는 그 느낌까지가 업체의 격이고 품질인데 저희 려독컴퓨터는 자신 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준비한 견적을 업계 최저가로 소개해드리는 것은 물론 견적 간 구성 차이 및 활용 용도에 대해서도 견적마다 아주 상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이니 정말 이렇게 알찬 영상 보기 쉽지 않을걸요. 이 영상 하나만 보면 이제 고객님도 컴퓨터 전문가입니다. 월간 견적 영상에서는 항상 한 달 동안 주요했던 뉴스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죠. 견적뿐만 아니라 시장 상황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는 아주 유익한 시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달 같은 경우는 CPU 7500F가 품절이 나기도 했고 그랬지만 고사양 그래픽카드의 가격과 수급 문제가 관건입니다. 코인 불장대 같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신품이 재고가 없는 것은 물론이고 재고가 있는 제품들은 가격이 뻥튀기 되어 있고 심지어 중고 그래픽카드들도 가격이 상승세였습니다. 정확하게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채굴 때보다는 AI 붐 때문에 그래픽카드 쪽의 공급이 줄어들고 수요는 늘어나서 그런 게 아닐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코인 붐 때만큼 가격이 박살나는 그런 개 같은 일은 없어야 될 텐데 입이 방정이라고 이제 샷다마우스하고 견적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024년 4월 추천 견적 1번입니다. 5600G를 사용한 사무작업과 가벼운 게임용 PC, 이름하여 깨무용 PC입니다. 핵심이 되는 CPU인 5600G는 출시 이래로 저희 려독컴퓨터에서 꾸준히 판매해오던 제품이기도 하고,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경쟁 상대는 없는데 가격은 낮아져서 접근성도 좋아지고 활약할 수 있는 분야도 많아진 가성비가 대단한 견적입니다. 내장 그래픽의 성능이 동가격대 인텔 제품이랑은 비교가 완전 불가능한 수준이라 워드, 엑셀 등 사무작업은 물론이고 포토샵, 일러스트, 그리고 가벼운 게임용으로 쓰시기에도 좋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사무실에서 사무용도로, 매장에서 POS 용도, 그것도 아니면 가정에서 거실컴 용도로 쓰실 예정이신데 롤, 발로란트, 메이플, 스타, 서든 등 가벼운 게임들도 할 것 같다? 그런 경우엔 요 견적을 추천드립니다. 부담 없는 가격대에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는 PC니까요. 추천 견적 2번입니다. 요즘 주식들 많이 하실 텐데 요 PC는 빠릿빠릿한 걸로 유명한 인텔 CPU를 사용해 증권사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실시간 정보들을 하나도 놓침없이 캐치할 수 있는 견적입니다. 요 PC 하나면 이미 뭐 마음만은 워렌 버핏이고 드러켄밀러다 이거예요. 저희 매장에 미장 좀 하려고 해 하면서 문의 주시는 분들께 무조건 1순위로 추천드리는 견적이고, 실제 월 판매량도 최소 20대 이상 꾸준히 나가는 녀석입니다. 저도 주식용 PC를 하도 많이 팔다 보니 금리가 어떠니 뭐니 하면서 맨날 맨날 그냥 뉴스 챙겨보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꿈속에서도 파웰 형이 보여요. 저처럼 꿈에 파웰 형이 나온다면 이 PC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추천 견적 3번입니다. 현존 최고의 가성비 CPU 5600과 미쳐 돌아가는 가격대에 판매 중인 RX 580을 조합한 FHD 해상도 가성비 게임용 PC입니다. 실제로 게임 구동 시 엔간한 100만원대 PC 부럽지 않은 성능을 보여주는데요. FHD 144 모니터 사용자분들 중 롤, 발로란트, 메이플, 스타, 서든 같은 가벼운 게임 하실 분들은 깊게 고민하실 것 없이 이 견적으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AMD 그래픽카드의 최적화가 상당히 좋아진 것도 있고, 그만큼 이 그래픽카드가 저렴한 가격에 강력한 성능을 보여줘서 그렇습니다. 60만원 선에서 제대로 된 외장 그래픽카드가 달려있다. 이거는 진짜 귀한 건데 게임까지 부드럽게 돌아간다? 진짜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추천 견적 4번입니다. 현존 최고, 아니 근 5년을 통틀어 최고 legendary CPU라고 할 수 있는 라이젠 5 5600과 80만원 견적에서 구성할 수 있는 최고 성능의 그래픽카드 RX 6600을 조합한 매력 팡팡 터지는 라라랜드 견적입니다. 라라랜드 견적은 언제나 가성비가 넘치고 성능도 대단한데 최근 들어서는 지포스만큼이나 안정성이 좋아져서 더더욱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 가격대에 지포스로는 성능이 몇 단계는 낮은 구형 1660 슈퍼를 구성해야 하는데 메리트가 개뿔도 없죠. FHD 144 모니터는 물론이고 165 모니터에서 롤, 발로란트, 로스트아크, 오버워치, 배틀그라운드 등 인기 게임 구동은 당연히 가능하고 요즘 최고 인기죠. 헬다이버즈2도 부드럽게 구동이 가능합니다. 100만원 언더 최고 가성비 견적 인정.
5번 견적입니다. 이번에는 초특급 가성비 CPU인 5600에 AMD RX 7600을 조합한 FHD 스팀 게임용 견적입니다. 라데온 전용 기능 AFMF를 통해 프레임이 거진 50% 이상 올라 깡성능까지 좋아졌으니 이전 견적이 약간 엑센트 느낌이었다면 이 친구는 소나타 같은 느낌? 전반적인 사용감부터 시작해서 게임에서의 성능 등 모든 것들이 좋아졌습니다. 내가 FHD 144에서 165 모니터 사용하는데 롤, 발로란트, 로스트아크, 오버워치, 배그, 헬다이버즈2, 팰월드 등 온갖 온라인 게임부터 스팀 게임까지 다 한다? 그냥 이 견적으로 가성비 넘치게 조합하시면 됩니다. 6번 견적입니다. 인텔 엔비디아 정석 조합대로 간 범생이 견적입니다. 엑셀, 워드 등 사무작업 당연히 가능하고 FHD 144, 165 모니터로 엔간한 스팀 게임 및 고사양 게임 모두 주사율 이상으로 구동이 가능한 견적입니다. 일반적으로 100만원 언더로 컴퓨터 알아보고 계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견적이고요. 모던 워페어, 헬다이버즈2 같은 최신 고사양 게임들도 DLSS 기능을 사용하면 20, 30만원 더 비싼 컴퓨터보다도 더 좋게 구동할 수 있으니 저렴한 가격에 누릴 거 다 누리면서 게임하고 싶으시다면 이 견적 강력 추천드립니다. 얘만한 게 또 없어요. 7번 견적입니다. FHD 165Hz 모니터 쓴다? 그냥 이 견적 쓰시면 됩니다. 가성비 미쳐 돌아간다고 지금 세 번째 얘기해드리는 5600에다가 FHD용 그래픽카드 중 가장 인기 많은 4060 Ti 조합했습니다. 워드, 엑셀은 말할 것도 없고 유튜브 영상 올리려면 필수인 영상 편집도 요 견적이면 아마추어에서 준프로 레벨은 충분합니다. 또 게임으로 치면 헬다이버즈2, 팰월드 같은 최신 인기 게임은 FHD 165 모니터 기준으로 차고 넘치고 QHD 해상도도 넘볼 수 있을 정도로 성능이 대단한 견적입니다. 거기다가 마지막으로 4060 Ti 오너인데 참으실 수 있겠어요? 8번 견적입니다. 이번엔 인텔의 12400F에 4060 Ti를 조합한 견적입니다. 7번 견적보다 게임에서 대략 한 3% 정도 더 좋아요. 엑셀이나 인터넷, 영상 편집에서는 성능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도 저희가 테스트해보니 미세하게 게임에서 부드러운 느낌은 있는데 가격 차이 생각하면 개인적으로는 7번 견적이 가성비가 압도적으로 우위입니다. 9번 견적입니다. 최신 가성비 6코어 CPU죠. AMD 라이젠 7500F와 QHD 가성비 게임용 그래픽카드인 RX 6800을 조합한 미쳐 돌아가는 가성비의 라라랜드 2탄 견적입니다. 최신 세대 6코어 레벨에선 가성비에서 범접할 수 없는 레벨의 가격 하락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버린 RX 6800. 경쟁 제품인 엔비디아의 4060 Ti보다 거의 15% 가까이 좋은 그래픽카드인 만큼 실속 챙길 줄 아는 소비자들은 이미 다 이거 골랐습니다. 또 라데온 전용 기능인 AFMF를 사용하면 한두 단계 위급 그래픽카드는 부럽지도 않은 엄청난 성능을 누릴 수 있으니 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느낌 왔다고요? 바로 구매하세요. 추천 견적 10번입니다.
아마추어에서 준프로 영상 편집자분들은 주목! 인텔의 14500 CPU를 사용하여 성능을 극대화시킨 견적이 등장했습니다. 시간이 곧 돈이죠. 성능 좋은 컴퓨터 사놔야 말썽도 없고 일도 빨리빨리 쳐내겠죠. 그런 경우라면 바로 이 견적을 추천드립니다. 미친듯이 빠른 인텔 CPU와 지포스 RTX 4070으로 엔간한 부하의 영상은 그냥 쓱쓱 쳐내버리고, 그래픽카드 성능도 어마무시해서 FHD가 뭐야, QHD 165 모니터 사용하시는 분들도 롤, 발로란트, 로스트아크, 배틀그라운드, 오버워치 등 인기 게임은 물론이고 최고의 인기인 팰월드나 헬다이버즈도 무리 없이 구동하실 수 있어요. QHD 모니터에서 고주사율 누리면서 게임하고 싶은 모든 사람 여기 모이세요. 11번 견적입니다. 10번 견적이랑 같은 영상 편집에 특화된 견적입니다. 아무리 세도 다구리 앞에는 장사 없다고들 하죠. 근데 얘는 그냥 다구리가 아니야. 미식축구 선수들입니다. CPU의 힘이 너무 좋아서 영상 편집 같은 작업들은 그냥 팍팍 쳐내는데, 여기다가 최신 지포스 그래픽카드인 RTX 4070 슈퍼까지 섞어놨으니 뭐 말이 필요할까 싶어요. QHD 165 이상 4K 60Hz 모니터 사용하시는 분들이 롤, 발로란트, 배그, 오버워치, 로스트아크, 팰월드, 헬다이버즈2, 디아4, 레데리 등등 온갖 게임, 그냥 스팀 게임 이런 거 막 가리지 않고 하시면 이 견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추천 견적 12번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진짜들만 살 수 있습니다. 컴퓨터의 성능을 결정짓는 CPU와 그래픽카드 모두 최고 단계에 근접한 하이엔드 제품을 구성해서 시간이 곧 돈인 영상 편집에서도, 부드러움이 재미 그 자체인 게임에서도 남부럽지 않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QHD 165 혹은 그 이상의 모니터를 사용하시거나 4K 해상도에서 게임을 하실 분들은 이 견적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13번 견적입니다. 최고 사양이에요. 4K 해상도 144, 165 그냥 씹어 먹습니다. 비교할 대상이 없어서 비교 자체를 그냥 못합니다. 따라올 수 있는 경쟁 상대가 없는, 따라올 수 있는 경쟁 상대가 없는 one and only 그 자체의 견적입니다. 영상 편집 전문가 혹은 게임에 진심이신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저희 려독컴퓨터가 준비한 2024년 월간 견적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고객님께 영상을 선보여드리기 전까지 상당한 시간을 써서 안정성, 호환성 테스트는 물론 최고의 성능과 사용감을 자랑하는 총 13개의 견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조립 퀄리티는 물론이고 엄격한 수준의 조립 및 불량 품질 검수, 그리고 제품이 저희 손을 거쳐 고객님 손에 닿는 그때까지 안전하고 무사히 가도록 업계 최고 수준의 내외부 포장재 퀄리티와 1년의 출장 서비스를 포함한 3년 무상 AS 지원까지, 또한 저희 려독컴퓨터에서 판매하는 모든 PC는 추가 금액 없이 현금 영수증, 세금 계산서 발행 도와드리고 있고, 홈페이지 내 관련 문의사항이나 견적 상담 요청은 지금 보여드리는 QR의 채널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국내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언제든지 답변드리고 있으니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쓱 문의해 주세요. 언제나 성심성의껏 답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댔다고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